경행유현하고 밝고 당당한 행동이 어진 사람으로 이끌고 극념작성하니라. 깊고 지극한 생각이 성인을 만든다. 여기서는 어진 사람이 되는 방법으로 당당하고 밝은 행동, 성인이 되는 방법으로 깊고 바른 생각을 제시하고 있다. 덕건명립하고 마음속 덕이 닦여지면 사회적 명성이 생겨나고 형단표정하니라. 속 마음가짐이 단정하면 표현되는 언행도 바르게 된다. 여기서는 먼저 덕이 닦여져야 명성이 서고 몸가짐이 단정해야 드러나는 언행도 바르다는 교훈이다. 공곡전성하고 빈 골짜기는 울려서 소리가 나고 허당습청하니라. 빈 방에서는 소리는 익숙하게 들린다. 여기서는 사물이 감응하는 도리를 골짜기의 소리 울림과 집안에서 우더른의 언행이 아랫사람에게 잘 전해지는 예를 들고 있다. 화인악적이요. 재앙은 악을 쌓음에 인하고 복연선경이니라. 복은 선행을 경하함에서 나온다. 여기서는 사람에게 화복이 생겨나는 원인을 설명하고 있다.
척벽비보이니 한자 되는 구슬이도 참된 보배 아니고 촌음시경하라. 짧은 시간이라도 다투듯이 아껴야 한다. 여기서는 시간은 귀한 보배이므로 아껴서 잘 이용하라는 교훈이다. 자부사군의 아버지 섬김을 참고하여 임금을 섬겨야 하니 와러묘경이니라. 엄숙함과 공경함이 있어야 한다. 여기서는 충과 효의 본질은 같다는 교훈입니다. 효당간력하고 효도를 함에는 마땅히 힘을 다하여야 하고 충즉진명이니라. 충성함에는 곧 목숨을 다해야 한다. 여기서는 충효의 바른 뜻을 설명하였다. 임심리박하고 깊은 곳에 임하듯 하며 얇은 때를 밟듯이 해야 하고 숙흥온청하니라. 일찍 일어나서 추우면 덥게 하고 더우면 서늘하게 해야 한다. 여기서는 독립적으로 사회생활을 함에는 항상 삼가고 근신해야 하고 부모를 봉양함에는 되는 효도와 순종의 마음을 다해야 함을 말하고 있다.
사란사형하고 품성이 난초같이 멀리까지 향기로워야 하고 여송지성하니라. 의지가 소나무의 무성함과 같아야 한다. 여기서는 인간의 품성과 덕행을 난초에 비유하여 맑고 높고 향기로워야 함을 말한다.